하라주쿠가 한국화됐다고? 말도 안 돼.
일본의 젊은이들의 성지이자 독특한 패션 문화의 중심지였던 하라주쿠가 최근 놀라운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한류 열풍이 일본을 강타하면서 하라주쿠의 풍경이 180도 바뀌었다고 하는데요. 한국 음식점, 한국 화장품 매장, 심지어 한국 교복을 대여해주는 가게까지 생겼다고 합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패션 거리가 마치 서울의 명동이나 홍대를 옮겨놓은 듯한 모습으로 변모했다는 소식이 전해지고 있죠. 특히 하라주쿠의 대표적인 쇼핑몰에 입점한 한국 교복 대여점은 연일 대박을 터뜨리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 젊은이들이 한국 여고생 코스프레를 즐기며 거리를 활보하는 모습이 일상이 되었다고 하네요. 이런 변화에 일본 언론들도 하라주쿠의 코리아 타운화를 대서특필하고 있습니다. 하라주쿠를 한류의 중심지로 탈바꿈시킨 주인공. 그녀의 도전과 성공 스토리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도쿄에 살고 있는 23살 유키라고 합니다. 하라주쿠, 그곳이 바로 제 고향이자 제 꿈의 무대였답니다. 어릴 적부터 저는 하라주쿠의 화려하고 독특한 패션에 푹 빠져 있었어요. 알록달록한 옷들, 과감한 헤어스타일, 그리고 거리를 가득 메운 젊은이들의 활기찬 모습. 그야말로 꿈의 거리였죠. 우와, 나도 저렇게 멋진 옷을 입고 싶다 하고 매일같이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말이죠. 제 인생의 터닝포인트는 고등학교 2학년 때 찾아왔어요. 깜짝 놀랄 만한 일이 있었거든요. 어느 날 우연히 TV에서 한국 드라마를 보게 됐는데 세상에 그 드라마 속 주인공의 패션이 너무나 멋져 보이는 거예요. 이게 뭐지? 하고 궁금해하며 인터넷을 뒤져봤더니 그게 바로 한류라는 거대한 물결의 일부였더라고요. 그때부터 저는 한국 문화에 푹 빠지기 시작했습니다. K-팝, 한국 드라마, 한국 패션 모든 게 신선하고 매력적으로 다가왔어요. 한국 드라마를 하나둘 보다 보니 어느새 제 노트북에는 수십 편의 드라마가 저장되어 있더라고요. 밤새워 몰아보기도 했죠. 아, 벌써 아침이야 하고 놀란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었답니다. 그러다 한국 예능 프로그램도 알게 됐어요. 한국어를 조금씩 배우기 시작한 것도 그때부터예요. 안녕하세요부터 시작해서 대박이나 짱 같은 유행어도 자연스럽게 쓰게 됐답니다. 그리고 음악은 정말 대단했어요. 한국가요 프로그램을 보면서 K-팝 아이돌들의 완벽한 퍼포먼스에 매료됐죠. 춤, 노래, 그리고 그들의 패션까지 모든 게 신선하고 멋져 보였어요. 특히 그들의 세련된 패션은 제 마음을 사로잡았답니다. 하라주쿠의 거리를 걸으면서도 이제는 한국 스타일을 찾아보게 됐어요. 그런데 이상하게도 찾기가 힘들더라고요. 어라? 우리 하라주쿠에는 왜 한국 스타일이 없지? 하는 의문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단짝 친구 미카와 카페에서 수다를 떨다가 문득 그녀가 말했어요. 내 얘기를 들어보니 넌 한국 패션을 하라주쿠에 가져오고 싶은 것 같아. 그 말에 저는 번뜩 깨달았죠. 맞아, 바로 그거야. 그때부터 저는 패션 디자이너의 꿈을 품게 됐어요. 한국과 일본의 패션을 융합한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내겠다고 다짐했죠. 하지만 꿈을 향한 첫걸음을 내딛는 순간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히게 될 줄은 몰랐답니다.
패션 디자이너가 되겠다는 꿈을 안고 대학에 입학했어요. 하라주쿠에 있는 작은 패션 전문학교였죠. 첫 수업부터 저는 들떠 있었어요. 드디어 나만의 스타일을 만들 수 있겠구나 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말이죠. 첫 과제부터 난관에 부딪혔어요. 일본 전통 의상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라는 거였거든요. 저는 한국 패션의 요소를 넣고 싶어서 유튜브를 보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 영상이 제 눈에 들어왔어요. 한일 패션의 만남, 서울 패션위크 현장, 세상에. 제가 꿈꾸던 그대로였어요. 한국과 일본의 패션이 만나 새로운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모습이 화면 가득 펼쳐졌죠. 그 순간 제 가슴이 두근두근 뛰기 시작했어요. 바로 이거야. 다음 날 저는 용기를 내어 교수님을 찾아갔어요. 교수님, 이 영상 좀 봐주세요. 하지만 교수님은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셨죠. 유키, 우린 일본 패션을 배우고 있어요. 한국 스타일은 잊어버리세요. 그 말에 제 마음이 쿵 내려앉았어요. 이래서는 내 꿈을 이룰 수 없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하지만 포기할 순 없었어요. 그래서 몰래몰래 한국 패션을 공부하기 시작했답니다. 수업이 끝나면 도서관에 가서 한국 패션 잡지를 찾아봤어요. 유튜브로 한국 패션 유튜버들의 영상도 보고 심지어 한국어 공부도 시작했죠. 교수님께 제 아이디어를 다시 한번 보여드렸지만 반응은 여전했어요. 유키, 그건 우리 학교의 방향과 맞지 않아요. 한국 패션에 대한 생각은 접으세요. 그 말씀에 눈물이 났어요. 하지만 포기하고 싶지 않았죠. 언젠가는 내 스타일을 인정받을 거야 하고 다짐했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학교 근처 카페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옆 테이블에서 한국어가 들리는 거예요. 호기심에 고개를 돌렸더니 제 또래로 보이는 한국 유학생이 앉아 있었죠. 용기를 내어 말을 걸었어요. 안녕하세요. 그렇게 저는 수지를 만났고 우리는 금세 친구가 되었답니다. 수지는 저에게 한국 문화와 패션에 대해 많은 걸 알려줬어요. 저는 수지에게 하라주쿠 패션의 매력을 소개했고요. 우리는 서로의 문화를 공유하며 새로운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만들어냈죠. 유키, 너의 아이디어 정말 대단해. 수지가 말할 때마다 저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하지만 우리의 즐거운 시간도 잠시 예상치 못한 난관이 다가오고 있었어요. 하라주쿠의 변화, 그리고 그 중심에 있는 한 사람. 그가 우리의 꿈을 위협하게 될 줄은 그때는 몰랐답니다. 수지와 저는 우리의 꿈을 위해 도쿄의 작은 코리아타운 신오쿠보로 향했습니다. 하라주쿠를 벗어난 적이 거의 없던 저에게는 큰 도전이었지만 호기심이 두려움을 이겼죠. 신오쿠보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놀라움을 감출 수 없었어요. 거리 곳곳에 한글 간판이 보이고 공기 중에는 김치 냄새가 가득했거든요. 마치 일본 안에 작은 한국을 발견한 것 같았답니다. 우리는 먼저 한국 화장품 가게에 들렀어요. 드라마에서만 보던 유명 브랜드의 제품들을 직접 보고 만질 수 있다는 게 신기했죠. 수지의 추천으로 유명한 한국 마스크팩도 구매했어요. 다음으로 향한 곳은 한국 옷가게였어요. 한국 드라마에서 봤던 스타일의 옷들이 가득했죠. 이것저것 입어보며 한국 패션을 직접 경험할 수 있었어요. 수지의 조언을 들으며 제게 잘 어울리는 스타일을 찾아갔죠.
점심으로는 한국 음식을 먹었어요. 처음 먹어보는 떡볶이의 맛에 깜짝 놀랐답니다. 맵지만 새콤달콤한 그 맛은 제 입맛을 사로잡았어요. 수지는 제가 땀을 흘리며 먹는 모습을 보며 웃음을 참지 못했죠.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우리는 오늘의 경험에 대해 이야기를 나눴어요. 마치 하루 만에 한국 여행을 다녀온 것 같다는 제 말에 수지는 의미심장한 대답을 해줬어요. 다른 문화를 직접 경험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지? 우리가 만들고 싶은 패션도 이렇게 두 문화를 잘 섞어내는 거야. 그 말을 듣는 순간 제 머릿속에서 모든 것이 명확해졌어요. 우리가 꿈꾸는 패션? 그것은 바로 한국과 일본 문화의 조화로운 융합이었던 거죠. 하지만 이런 희망찬 마음도 잠시 현실의 벽에 다시 부딪혔습니다. 학교로 돌아가자마자 교수님의 차가운 시선이 저를 맞이했으니까요. 여전히 제 아이디어를 허황된 생각이라고 여기시는 것 같았어요. 그 말에 가슴이 아팠지만 이제는 달랐어요. 제 안에 작은 불씨가 타오르고 있었거든요. 포기하지 않겠다는 강한 의지가 생겼답니다. 다음 날 저는 수지와 함께 우리만의 작은 프로젝트를 시작했어요. 한일 융합 패션 스케치북을 만들기로 한 거죠. 밤새 아이디어를 나누고 그림을 그리면서 우리의 꿈은 점점 더 선명해져 갔어요. 이렇게 우리의 도전은 시작되었습니다. 앞으로 어떤 어려움이 닥칠지, 어떤 기회가 올지 알 수 없었지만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우리는 멈추지 않을 거라는 것, 그리고 이 작은 시작이 언젠가는 하라주쿠를 변화시킬 거라고 믿었어요. 우리의 작은 프로젝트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어요. 어느 날 학교 축제에서 우리의 스케치북을 우연히 본 학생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한 거죠. 와, 이거 정말 신선하다. 한국 스타일이랑 일본 스타일이 섞여 있네. 이런 반응에 우리는 용기를 얻었어요. 수지와 저는 밤낮으로 아이디어를 발전시켰죠. 한복의 우아한 선과 기모노의 화려한 패턴을 결합하고 K-팝 아이돌의 대담한 스타일과 하라주쿠의 독특한 감성을 믹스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학교 게시판에 눈길을 끄는 포스터가 붙었어요. 신진 디자이너 콘테스트였죠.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건 분명 기회였어요. 수지야, 우리 이거 나가보자. 수지도 눈을 반짝이며 고개를 끄덕였어요. 우리는 밤낮 없이 준비했어요. 옷감을 고르고 패턴을 만들고 바느질을 하면서 때로는 다투기도 했지만 결국 우리만의 독특한 작품을 완성했죠. 콘테스트 당일 긴장된 마음으로 무대에 올랐어요. 우리의 모델이 런웨이를 걸을 때 객석에서 작은 탄성이 들렸어요. 심사위원들의 표정도 흥미로워 보였죠. 결과 발표 시간이 다가왔어요. 심장이 마구 뛰었죠. 3등, 2등이 차례로 발표되는 동안 우리는 숨죽이고 기다렸어요. 그리고 마침내 대상 발표 순간이 왔죠. MC의 입에서 K-주 퓨전이라는 말이 나오는 순간 저와 수지는 서로를 바라보며 눈물을 글썽였어요. 우리가 정말 해냈다는 게 믿기지 않았죠. 그 순간의 기쁨과 자부심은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답니다.
하지만 기쁨도 잠시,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어요. 콘테스트 심사위원 중 한 분이셨던 켄지 모리 씨가 우리에게 다가온 거예요. 너희 작품 정말 흥미롭더구나. 하지만 일본 전통을 해치는 것 같아 걱정이 되는구나. 그의 말에 우리의 기쁨은 순간 얼어붙었어요. 켄지 씨는 하라주쿠 상인회 회장이자 전통 옷가게 주인이었죠. 그는 우리의 아이디어가 위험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았어요. 그날 밤 수지와 저는 고민에 빠졌어요. 우리의 꿈을 포기해야 할까요? 아니면 더 강하게 밀고 나가야 할까요? 우리는 결심했어요. 포기하지 않기로요. 오히려 이걸 기회로 삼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우리의 비전을 알리기로 했죠. 다음 날부터 우리는 SNS를 통해 우리의 작품을 홍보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반응이 미미했지만 점점 팔로워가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우리의 작은 성공은 시작에 불과했어요. 앞으로 가야 할 길이 멀다는 걸 알았죠. 켄지 씨 같은 사람들의 반대도 있을 거고, 우리 스스로의 한계에 부딪힐 때도 있겠죠. 하지만 수지와 저는 서로를 믿었어요. 우리의 꿈을 포기하지 않기로 약속했고, 천천히 꾸준히 나아가기로 했어요. 언젠가 하라주쿠 거리를 걸으면서 우리가 디자인한 옷을 입은 사람들을 볼 수 있길 바랐죠. 그 날을 꿈꾸며 우리는 오늘도 열심히 일했답니다. 작은 변화들이 모여 큰 바람이 될 거라고 믿으면서요. 콘테스트에서의 성공 이후 저와 수지는 더 큰 꿈을 꾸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현실은 녹록지 않았죠. 일본 경제가 악화되면서 하라주쿠도 활기를 잃어갔거든요. 한때 젊음의 거리였던 이곳이 점점 쇠락해가는 모습을 보는 게 너무 안타까웠어요. 우리는 고민 끝에 대담한 결정을 내렸어요. 직접 가게를 열기로 한 거죠. 하지만 돈이 문제였어요. 저축한 돈도 얼마 없었고 은행 대출도 쉽지 않았죠. 그래서 아르바이트를 시작했어요. 카페에서 일하고 편의점 야간 알바도 뛰었죠. 잠 잘 시간도 부족했지만 우리의 꿈을 위해 열심히 일했어요. 몇 달 동안 힘들게 모은 돈으로 겨우 작은 공간을 얻었어요. 허름한 가게였지만 우리에겐 보물 같았죠. 밤낮으로 일하며 가게를 꾸몄어요. 벽을 칠하고 옷걸이를 만들고 간판도 직접 그렸죠. 드디어 오픈 날이 왔어요. K-주쿠 스타일이라는 이름의 우리 가게요. 처음엔 손님이 거의 없었어요. 하루 종일 앉아서 한 명의 손님도 못 본 날도 있었죠. 그래도 포기하지 않았어요. SNS로 열심히 홍보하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직접 전단지를 나눠주기도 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한 유명 패션 블로거가 우리 가게를 방문했어요. 그녀가 우리 옷을 입고 찍은 사진이 SNS에서 화제가 됐죠. 그 후로 조금씩 손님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기쁨도 잠시, 또 다른 난관이 찾아왔어요. 켄지 씨를 비롯한 일부 상인의 사람들이 우리 가게에 대해 불만을 제기한 거예요. 전통을 해친다나 뭐라나. 심지어 가게 앞에서 시위를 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그때 뜻밖의 지원군이 나타났어요. 다른 젊은 상인들이었죠. 그들도 하라주쿠의 변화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나 봐요. 우리와 함께 뉴하라주쿠 프로젝트를 시작하자고 제안했어요. 이 프로젝트를 통해 우리는 다양한 한국 관련 가게들을 하나둘씩 유치하기 시작했어요. 가장 먼저 문을 연 건 아담한 한국 음식점이었죠.
김치찌개와 불고기의 향긋한 냄새가 거리를 가득 채웠어요. 그 옆에는 K-뷰티숍이 들어섰고 한국 화장품을 찾는 손님들로 늘 북적였죠. 특히 인기 있었던 건 한국 교복 대여점이었어요. 일본 여고생들이 한국 드라마에 나오는 교복을 입고 사진을 찍기 위해 줄을 서서 기다릴 정도였죠. 주말이면 교복을 입은 친구들이 거리를 활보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우리 K스타일 옆에는 다른 한일 퓨전 패션 가게들도 속속 문을 열었어요. 한복의 우아한 선과 기모노의 화려한 무늬를 결합한 옷, K-팝 아이돌 스타일의 화려한 액세서리 등 다양한 아이템들이 진열됐죠. 심지어 한국어 학원도 생겼어요. 한국 드라마나 K-팝을 더 잘 이해하고 싶어하는 일본 젊은이들로 늘 붐볐죠. 거리 곳곳에 한글 간판이 늘어나고 한국 음악이 흘러나오는 걸 듣는 게 어느새 일상이 됐어요. 점점 하라주쿠의 이 구역이 K타운으로 불리기 시작했어요. 주말이면 이곳을 구경하러 오는 사람들로 거리가 가득 찼죠. 한국 음식을 맛보고 한국 스타일의 옷을 입어보고 한국 화장품으로 메이크업을 하는 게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이 됐어요. 물론 아직 갈 길이 멀었어요. 켄지 씨 같은 반대파도 있었고 경제 상황도 여전히 어려웠죠. 하지만 우리는 포기하지 않았어요. 이제 막 시작된 우리의 꿈, K타운을 통해 하라주쿠의 새로운 활기를 불어넣고 있었어요. 매일 밤 가게 문을 닫으며 생각했어요. 내일은 어떤 손님들을 만날까? 어떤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를까? 그 기대감에 가슴이 설렜습니다. 우리의 도전은 계속되고 있었어요. 한국과 일본 문화의 아름다운 조화, 그것이 바로 우리가 꿈꾸던 새로운 하라주쿠의 모습이었으니까요. K타운이 인기를 얻으면서 예상치 못한 문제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가장 큰 문제는 켄지 씨를 중심으로 한반대 세력이었죠. 그들은 우리가 일본의 전통을 해치고 있다며 반발했어요. 어느 날 아침 가게 문을 열려고 하는데 충격적인 광경을 마주했어요. 누군가 밤사이 우리 가게 유리창에 일본을 지키자라는 문구를 스프레이로 써놓은 거예요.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죠. 하지만 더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주변 가게 주인들과 단골 손님들이 하나둘 모여들더니 함께 유리창을 닦아주는 거예요. 그 모습에 눈물이 났어요. 우리가 혼자가 아니라는 걸 느꼈죠. 이 사건 이후 우리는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야겠다고 생각했어요. 매주 토요일 저녁 작은 문화 교류 행사를 열기 시작했죠. 한국 음식 시식회, 한일 패션쇼, 양국의 전통 놀이를 배우는 시간 등을 마련했어요. 처음엔 몇 명 오지 않았지만 점점 소문이 나면서 참여하는 사람들이 늘어났어요. 심지어 켄지 씨의 아내도 몰래 와서 구경하는 걸 본 적이 있었죠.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어요. 바로 켄지 씨였어요. 처음엔 긴장됐지만 그의 표정이 평소와 달리 부드러워 보였어요. 너희 가게에서 산 옷을 딸이 입고 나가더구나. 처음엔 화가 났는데 딸이 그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니 내가 잘못 생각했나 싶더라. 켄지 씨의 그 한마디에 우리의 노력이 헛되지 않았다는 걸 느꼈어요. 그 후로 켄지 씨는 가끔 우리 가게에 들러 조언을 해주곤 했죠. 그의 경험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됐어요. 하지만 모든 게 순조롭지만은 않았어요. 경제 불황으로 매출이 주춤하기도 했고 일부 언론에서 우리를 비난하는 기사를 내보내기도 했죠.
그때마다 수지와 저는 서로를 다독이며 힘을 냈어요. 우리가 꿈꾸는 건 단순히 돈을 버는 게 아니야. 두 나라의 문화를 이어주는 다리를 만드는 거라고. 그 말을 되새기며 우리는 계속해서 전진했어요. 어려움이 올 때마다 우리의 꿈을 떠올렸고 그 꿈이 우리에게 힘이 됐죠. K타운은 조금씩 하라주쿠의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아갔어요. 우리의 도전은 끝나지 않았지만 이제는 혼자가 아니라는 걸 알았어요. 함께 꿈꾸고 함께 나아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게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깨달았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K타운은 점점 더 큰 변화를 겪었어요. 우리의 작은 시도가 하라주쿠 전체에 영향을 미치기 시작한 거죠. 어느 날 아침 거리를 걷다가 깜짝 놀랐어요. 원래 전통 일본 과자를 팔던 가게가 한국식 빙수를 팔기 시작한 거예요. 주인 할아버지께 여쭤보니 손님들이 자꾸 시원한 한국 디저트를 찾아서 시작하게 됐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오래된 레코드 가게에서는 K-팝 음반 코너가 생겼고 동네 미용실에서는 한국 아이돌 스타일 커트를 해준다는 광고를 내걸었죠. 하라주쿠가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을 보는 게 신기하고 감격스러웠어요. 특히 기뻤던 건 젊은이들의 반응이었어요. 전에는 시부야나 신주쿠로만 놀러가던 친구들이 이제는 하라주쿠로 모여들기 시작했거든요. 한국 음식을 먹고 한국 스타일의 옷을 입고 한국 노래를 들으며 거리를 활보하는 모습이 일상이 됐죠. 하지만 이런 변화가 모두에게 반가운 건 아니었어요. 여전히 반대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그래서 우리는 하라주쿠 문화축제를 기획했어요. 일본 전통문화와 한국 문화, 그리고 우리의 새로운 융합 문화를 모두 즐길 수 있는 축제였죠. 축제 당일 거리는 사람들로 넘쳐났어요. 한복을 입고 기모노를 입은 사람들이 어울려 춤추는 모습, 김치와 스시를 나란히 맛보는 사람들, K-팝과 J-팝이 어우러진 공연, 정말 눈물 날 만큼 감동적인 광경이었어요. 그 축제를 계기로 하라주쿠는 더욱 빠르게 변해갔어요. 일본 전통과 한국 문화가 조화롭게 어우러진 독특한 분위기가 하라주쿠의 새로운 정체성으로 자리 잡았죠. 관광객들도 늘어나기 시작했고 하라주쿠는 다시 활기를 되찾았어요. K타운을 시작했을 때는 상상도 못했던 일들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었어요. 한국 연예인들이 우리 가게를 방문하기도 하고 일본 TV 프로그램에서 K타운 특집을 다루기도 했죠. 그러던 어느 날 뜻밖의 소식을 들었어요. 서울의 한 지역에서 J타운이라는 이름으로 일본 문화 거리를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시도가 한국에까지 영향을 미쳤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어요. 수지와 저는 서로를 바라보며 웃었어요. 우리의 작은 꿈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낼 줄은 몰랐으니까요. 하라주쿠의 변신은 단순한 거리의 변화가 아니었어요. 그것은 문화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가능성을 만들어내는 변화였죠.
수지와 저는 서로 마주보며 웃었어요. 우리가 시작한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파도가 되어 하라주쿠를 바꿔놓다니 정말 믿기지 않았거든요. 유키, 우리 다음엔 뭘 해볼까? 수지가 물었어요. 글쎄, 도쿄의 다른 동네로 진출해볼까? 아니면 한국에 가서 뭔가 새로운 걸 시도해볼까? 우리는 밤새 이야기를 나눴어요. 꿈은 꿈을 낳는다고 하잖아요. 하라주쿠에서의 성공이 우리에게 더 큰 꿈을 꾸게 해준 것 같았어요. 아직 정확한 계획은 없었지만 가슴이 두근거렸죠. 새로운 모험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걸 느꼈으니까요. K타운의 성공으로 하라주쿠가 활기를 되찾은 지 2년이 지났어요. 우리의 작은 시도가 하라주쿠 전체에 영향을 미치면서 거리는 점점 더 변화해갔죠. 한국 교복을 빌려주는 매장이 라포레 쇼핑몰에 들어섰고 한국 여고생 코스프레를 즐기는 일본 여학생들로 거리가 북적였어요. 이니스프리, 스타일난다, 에뛰드 같은 한국 화장품 가게들도 곳곳에 생겼죠. 음식점들도 변화했어요. 한국식 중화요리점인 홍콩반점이 문을 열었고 분식을 파는 얌얌 김밥도 인기를 끌었죠. 특히 한강라면이라는 가게는 한국 봉지라면을 즉석에서 끓여주는 메뉴로 대박이 났어요. 이런 변화를 보면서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우리가 시작한 작은 움직임이 이렇게 큰 변화를 만들어냈다니 믿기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모든 게 순탄하지만은 않았어요. 여전히 일본 전통을 고수하려는 사람들의 반발도 있었고 경제 불황으로 젊은이들의 취업난은 여전했죠. 그래서 저는 우리의 경험을 나누기로 했어요. 지역 청년회관에서 꿈을 향한 도전이란 주제로 강연을 시작했죠. 처음엔 몇 명 안 되는 청년들 앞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처럼 불안하고 두려웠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한 걸음씩 나아갔더니 이렇게 제 꿈을 이룰 수 있었어요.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강연은 입소문을 타고 퍼져나갔어요. 점점 더 많은 청년들이 찾아왔고 그들의 눈빛에서 희망을 볼 수 있었죠. 어느 날 한 젊은이가 제게 다가왔어요. 유키 씨, 저도 한국 문화를 좋아해요. 하지만 부모님의 반대가 심해서요. 저는 그에게 제 경험을 들려주며 용기를 북돋아 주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 가게에서 일하고 싶다는 청년들이 늘어났어요. 가능한 한 많은 기회를 주려고 노력했죠. 그들이 성장하는 모습을 보는 게 저에겐 큰 보람이었어요. 몇 달 전 우리가 시작했을 때만 해도 하라주쿠는 침체의 늪에 빠져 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달라요. 한국과 일본 문화가 어우러진 새로운 명소로 자리 잡았고 하루 평균 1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찾아오는 활기찬 거리가 됐죠. 얼마 전에는 일본 유명 매체 니칸겐다이에서 하라주쿠의 변화를 다루는 기사를 썼어요. 하라주쿠가 서서히 코리아 타운화 되고 있다는 제목의 기사였죠. 처음엔 걱정도 됐지만 기사를 읽어보니 우리의 노력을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더라고요. 수지와 저는 이제 새로운 꿈을 꾸고 있어요. 하라주쿠를 넘어 일본의 다른 도시로 그리고 언젠가는 한국에서도 우리의 브랜드를 선보이고 싶어요. 돌이켜보면 정말 긴 여정이었어요. 하지만 수지가 없었다면 이 모든 게 불가능했을 거예요. 그녀의 끊임없는 지원과 아이디어, 그리고 한국 문화에 대한 깊은 이해가 우리를 여기까지 이끌어 주었죠.
앞으로도 어려움은 있겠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도전할 거예요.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문화가 만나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꿈이니까요.
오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하라주쿠의 변화와 한류의 영향력, 그리고 이를 통해 꿈을 이룬 유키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처음에는 위기에 처했던 하라주쿠가 한국 문화를 받아들이면서 새로운 활력을 얻게 된 과정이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 문화의 매력과 영향력이 일본의 대표적인 패션 거리까지 바꿀 수 있다는 사실에 다시 한번 놀라게 되네요. K-팝, 한국 드라마, 한국 음식, 그리고 패션까지 한류의 다양성과 깊이가 얼마나 대단한지 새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이 즐겨보시는 방송 중 해외에 소개하고 싶은 한국의 문화나 TV 프로그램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감동 마이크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마이크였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